롤체는 귀튜브. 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칠수정 갬빗 영상을 올린 적이 없는데 각이 나온 적이 없어서 못 올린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초반에 수정 갬빗 상징 먹을 수 있을 때 요걸로 진행해주면 좋으니까 제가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칠수정을 노려줄 거라면 굳이 연패로 안 해주셔도 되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상자에서 스웨인이 떠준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오수정 갬빗을 빨리 노려준다는 느낌으로 연승 오수정 갬빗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정 갬빗 상징 있는 분들을 봤는데 두 명 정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정 갬빗 겹칠 때도 뭐 연패로 하면 사고가 날 수도 있겠죠. 그래가지고 저는 연승을 좀 더 선호합니다. 자, 일단 증강체에서 방랑하는 조련사가 떠줬는데 여기서 만약에 수정 갬빗 상징이 뜬다? 그러면은 칠수정 갬빗을 빨리 맞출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좋은 거예요. 만약에 자이라가 안 떠도 칠수정 갬빗을 할 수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노려보겠습니다. 네, 안 나왔고요. 자, 일단 잔나도 빨리 나와줬고 이러면은 바이까지만 빨리 나와준다면 오수정 갬빗 연승해주면서 보상도 잘 받아주면서 진행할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레벨업도 빨리빨리 해주면서 진행 중이고요. 일단 지금 상황은 케넨 이성이 붙어줘서 케넨한테 방템 주면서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어차피 연승으로 진행해줄 거라 지금 이 다시 삼이거든요. 여기서 이자 못 받더라도 그냥 레벨업 두 번 누르고 오렙으로 강력하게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애쉬의 구인수, 크라켄 요 두 개까지는 만들어주는 게 좋아서 지금 곡궁이 하나도 없어서 곡궁을 가져오는 게 좋겠죠. 네, 근데 안 남아줘서 그냥 장갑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오수정 갬빗 보상 받으면서 진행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리롤 돌려서 바이를 찾아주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그냥 육 레벨 때 찾아보는 걸로 할게요. 그 전까지 안 나온다면. 자, 그리고 지금 장갑 장갑이라 그냥 도장을 박아줘도 되긴 했었습니다. 일단 잘 이겨줬고요. 자, 그리고 지금까지 바이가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육 렙 빨리 찍고 리롤 좀 돌려서 바이 찾아주겠습니다. 어, 자르반? 일단 육 렙이기 때문에 바이는 잘 나와주겠죠? 몇 번 돌리다 보면. 오, 나이스. 이러면은 오수정 갬빗을 그냥 빨리 맞춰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중반 타이밍에는 오수정 갬빗 말고 나머지는 시너지에 맞게 잘 떠주는 거 섞어주면서 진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도장을 줄까도 생각해봤는데 그냥 지금은 선방템을 먼저 맞춰주는 걸로 할게요. 요거 굳건한 심장 주겠습니다. 일단 요렇게 오수정 갬빗을 맞췄을 때는 그냥 뭘 넣든 일단 잘 이겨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상자도 열어주고, 자, 그러면은 증강체도 현재 좋은 것들을 가져와서 연승을 잘 이어나가주는 게 좋겠죠. 자, 그럼 여기서는 백댄서 먹어줄 생각으로 나머지를 좀 돌려볼게요.
이러면은 전투증강체 백댄서 먹어주죠. 아칼리? 지금 아칼리 섞어주면 시너지 좀 이쁘긴 하거든요. 슈프림셀이랑 처형자. 그래가지고 일단 사주고 만약에 딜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그때 아칼리를 섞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오수정 갬빗 섞으면서 요렇게 조금씩 잡아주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보상을 줍니다. 그 보상들을 빨리빨리 먹어주면서 더 강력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케넨이 이성이고 굳이 자르반까지는 아직 필요 없어 보여가지고 일단 요렇게 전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씩이라도 더 잡아주려면 딜러가 필요했었죠. 아칼리 같은 거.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선 곡궁이 또 안 남아줘서 장갑 가져왔고요. 이번에 보상 또 나왔죠. 돈 좋고요. 자, 그리고 지금 아칼리한테 도장 하나 있으면은 피관리 진짜 더 잘 되겠죠. 자, 이번 전투도 이겨줬고요. 자, 보상 또 나왔죠. 결투가 상징, 요렇게 상징류도 나와줍니다. 자, 이러면 결투가 상징은 보통 나중에 자이라 정도한테 넣어주시면 좋고요. 지금 파워 간식은 아칼리한테 주고 조금이라도 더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무조건 더 잘 이겨주고 싶으니까 레벨업 해주고 우디르까지. 우디르를 섞어주면 시너지가 좀 더 알차게 구성이 되죠. 뭐 여기 같은 경우는 레벨업을 안 해도 이겼을 수도 있는데 확실하게 이겨주고 확실하게 많이 잡아줬어야 됐습니다. 자, 크림 라운드 아이템도 챙겨줍니다. 곡궁 좋아요. 이러면 구인수 크라켄 재료를 준비해줘야 되고, 자, 그래서 나중에 자이라한테 쇼진 결투가 일단 요렇게 줄 생각하고, 또 당장 피관리 잘 되는 건 구인수라서 구인수를 먼저 만들어주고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전투를 지더라도 최대한 많이 잡아주고 지면 됩니다. 자, 영원한 브론즈 지금 너무 좋은데요? 시너지 많아가지고. 그럼 나머지를 돌려보고 맛없으면 일 번 먹어주고 당장에 잘 이겨보죠. 자, 신드라 이성도 됐고요. 자, 지금 시너지가 되게 많거든요. 칠, 팔, 구, 아홉 개라서 영원한 브론즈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자, 이러면 지금부터 애매한 상대를 만나면은 무조건 이겨준다 소리고, 뭐 센 상대 만나도 적절히 많이 잡아주거나 이겨주겠죠. 자, 상자도 열어주고, 그리고 원래 팔렘 리롤 돌려주면서 애쉬를 찾아주고 애쉬팀 주면서 빌드업 해주는데 지금보다는 다음 턴에 그냥 확실하게 해서 찾아주는 걸로 할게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초반 라운드에서는 곡궁 가져왔고요. 자, 레벨업하고 리롤 돌려보겠습니다. 오, 요렇게 자이라 떠주는 게 진짜 베스트. 안 떠주면 어쩔 순 없는데 일단 떠줬으면 바로 칠 수정 갬빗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어, 애쉬 떴다. 애쉬가 안 뜨는 줄.
절대 빗나가지 않아.
요거는 케넨을 버려주죠.
자, 그리고 요거 지금 아칼리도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자르반으로 바꿔주고, 이러면 영원한 브론즈가 좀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그냥 칠수정 겜빗이 좋습니다. 그리고 탱템은 스웨인 주고, 도장은 우디르 어딨어? 여기. 그리고 열매 줍시다. 어, 맛있는 게 딱히 없어가지고 뭐 아무거나 먹죠. 다음 턴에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만화자네? 이러면은 자이라템이죠. 자, 그리고 보통 요 정도까지 맞춰주고 칠수정 겜빗을 그냥 맞춰주면 덱파워가 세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버텨지면 구렙까지 가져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칠수정 겜빗을 못 맞춘 상황이었으면 이제 애쉬 이성까지는 찾아주는 게 안전하겠죠. 자, 그리고 애쉬 것도 바꿔주고 그림자 분신 갑시다. 그냥 필드에 뭔가 많으면 든든하죠. 자, 일단 덱파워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최종 조합으로는 칠수정 겜빗 일곱 마리겠죠? 자, 그리고 이제 브라움, 자르반, 뭐 그리고 리신, 우디르 요 정도를 섞어주는데 뭐 상황에 따라, 상징에 따라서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진짜 세죠? 아, 그리고 조련사 골렘 말고 그냥 상징으로 시작했다면 상징은 브라움 이성한테 주시면 돼요. 그리고 브라움 두 개 템을 준비해주면 되겠죠. 뭐 아니면은 지금 결투가 상징 있으니까 사결투가 리신 쓰면서 리신 수정 겜빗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일단 애쉬템을 하나 줘야 되는데 타격대 철퇴로 마무리를 해주고, 이제 레벨업하고 value를 좀 높여줄 거잖아요. 브라움 아니면 리신 정도를 써줄 건데 그러면은 피바라기 하나 챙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바이한테 주고 빌드업 할게요. 자, 이번 상대 카타 삼성 새벽심장이죠. 이거 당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무한 스킬이에요. 카타리나. 지금 보이시죠? 평타 스킬 평타 스킬입니다. 그냥 미쳤죠? 요거는 나중에 value 갖추면 웬만하면 무조건 이길 거긴 해요. 자, 그리고 보상에서 피바라기가 나왔는데 두 개는 필요 없죠. 어, 도장? 이러면 자르반. 자, 이번 상대는 크산테 이성 앞라인 든든하고 육마법사 조합이죠. 그웬도 풀템이고요. 상대도 지금 되게 센 정도인데 저는 칠수정이잖아요. 지금 애쉬가 일성이라도 자이라가 일성이라도 웬만하면 살살 맞거나 아니면 이렇게 잘 이겨줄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 상대는 카이사 삼성 조합이었고요. 문도 삼성도 녹여주고 잘 이겨줍니다. 자, 그리고 보상 계속 나오죠. 자, 필요없는 거는 팔아주고, 자, 그리고 여기서 레벨업을 해주고 이제 reroll 돌려줄 건데, 이게 영원한 브론즈라서 브론즈 시너지를 좀 많이 섞어주고 싶었거든요.
지금은 살아있지.
뭐 요런 아트록스라든지 뭐 아니면 별수호자, 뭐 요새, 마법사 뭐 요렇게 짜잘한 시너지들을 섞어주고 싶어가지고 그런 것들 각을 노려주고 있었습니다.
곧 죽을 거지만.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자, 일단 카타리나 덱 또 만났고요. 지금 아직 이성작이 많이 안 돼가지고 뭐 애쉬 이성, 그리고 자이라 이성, 그리고 다른 오코짜리 이성 요런 거 나와주면 잘 이겨줄 거예요. 일단 카타리나가 오른쪽으로 갔죠? 요건 이긴 것 같은데? 지금 이성작을 하지도 않았는데도 이겨줍니다. 자, 그리고 reroll 돌려서 이제 또 남는 시너지들 채워줘야겠죠? 지금은 우디르를 내리고 라이즈 쓸 생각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처형자, 멘토, 하책약가가 되죠?
절대 빗나가지 않아.
오코 이성은 찍어주고.
피할 자 누구냐?
아, 근데 라이즈가 한다고 요렇게 나왔으면 그냥 사결투가로 합시다. 뭐 어쩔 수가 없죠. 이러면은 영원한 브론즈는 거의 버리면서 진행을 하는 건데, 뭐 칠수정 갬빗이라 크게 상관은 없긴 합니다. 그냥 요렇게 하는 게 세겠죠. 자, 이번 상대는 야스오 삼성, 세나 삼성 reroll deck이고요. 상대 덱도 완성만 잘 시키면 되게 센 덱인데 저도 완성시키면 그냥 일 등 덱이에요. 자, 그리고 보상이 또 나왔거든요. 갑과 아이템이랑 돈이랑 볼리베어. 자, 그리고 자이라 파워업도 좀 바꿔주고, 원래 일반적인 덱들은 앞라인에 하나, 그리고 메인 딜러 하나 요런 식으로 많이 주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상황은 앞라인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지금 요거까지 골라주면 식물이 두 개가 되면서 앞라인이 또 생기죠. 그래가지고 아이템도 든든하고 앞라인에 굳이 파워업을 줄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랑 비슷한 상황이라면 자이라, 애쉬 요렇게 주면서 진행해주시면 돼요. 뭐 아니면은 수정갬빗 상징이 들어있는 리신이라든지 브라움 이성한테 파워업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 지금은 애쉬가 이성이 안 되었지만 너무 잘 버텨지죠. 그냥 십 렙 가면 됩니다. 일단 케이틀린 덱을 만날 때는 이런 식으로 가운데에 자이라 식물 같은 거 놔주면 좋아요. 지금은 허수아비가 있었기 때문에 허수아비를 놔줬고, 가만히 있는 챔피언이나 뭐 저런 거 놔주란 소리입니다. 뭐 원거리 챔피언을 놔줘도 되고요. 자, 그리고 좀 더 제대로 방어해주려면 가운데에도 놓고, 지금 저는 식물이 두 개니까 요런 식으로 배치해주면 메인 딜러 애쉬는 안 물릴 확률이 좀 크겠죠? 뭐 맞더라도 데미지가 적게 들어올 거고요. 일단 가운데 있는 허수아비가 처음에 맞아줬고, 자, 녹였고요. 그냥 <laughs> 너무 쉽죠? 자, 그리고 이제 곧 끝나가지고 그냥 레벨업 바로 달린 다음에 브라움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앞라인 올릴 자리도 없어가지고 뭐 딱히 필요 없긴 하죠. 자, 그리고 배치를 어떻게 해줬냐면 메인 딜러 애쉬 앞쪽에 가만히 있는 유닛들을 전부 다 배치해줬습니다. 이러면은 뭐 아무리 캐-, 애쉬 쪽으로 날라와도 안 아프겠죠? 애들이 대신 맞아줄 거니까. 오케이, 이겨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칠수정 갬빗 한번 해봤는데요. 요거는 진짜 각이 나왔을 때만 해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각이 나왔다면 한번 진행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